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울로 두르고 거기 짚자는 구유를 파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저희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가로되 저희가 내 아들은 공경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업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어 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저희가 말하되 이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실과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저희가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잡고자 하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악한 농부들의 비유입니다. 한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었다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도 또 유대나라도 소작농이라는 제도가 있어 왔습니다. 땅을 가지고 있는 지주가 적당한 사람에게 땅을 렌트해주는 그런 제도죠. 그래서 1년에 어느 정도 주인에게 세를 내고 나머지는 능력껏 자기 수입이 되는 그런 제도입니다. 오늘 이 비유의 대상이 누구인지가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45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그러니까 이 비유의 대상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그 사람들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들도 이 비유가 자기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걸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이나 서기관 같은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꼭 그들에게만 대상을 국한시킬 필요는 없고 더 광범위한 대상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먼저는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 바리새인 같은 종교 지도자들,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가리키는 것이고, 더 나아가면 온 인류 전체가 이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비유 속에는 유대민족의 역사가 들어가 있고 사실은 우리 인류의 역사도 들어가 있는 그런 비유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포도원에 울타리를 둘렀다고 했어요. 이거는 야생동물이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는 그런 시설입니다. 그리고 즙짜는 틀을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수확물을 이제 수확한 다음에 처리하는 그런 시설을 갖추었다는 말이고요. 망대를 지었다고 했는데 이건 도둑으로부터 포도원을 지킬 수 있는 방어시설이에요. 이건 완벽하게 포도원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완벽하고 좋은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주인은 타국으로 떠났습니다. 물론 아마 주인과 이 농부들 간에는 계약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인에게 이만큼 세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확때가 돼서 주인이 그 약속한 세를 받기 위해서 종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주인의 권리죠. 약속이 있었고 계약이 있었으니까. 그랬더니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들을 잡아서 하나는 때렸고 하나는 돌로 쳤고 하나는 죽였다고 했어요. 자, 이런 배은망덕한 소식을 들은 주인이 또 다른 종들을 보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또 똑같은 일이 반복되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번엔 주인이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그랬더니 농부들이 야, 이건 상속자니까 저를 죽이면 이 포도원을 우리가 차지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 아들을 죽여버렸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주인이 상속자가 없이 죽게 되면 그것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제한적으로 일정 기간 동안에 재산권이 이전되는 그런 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상속자인 아들을 죽여버리면 우리가 포도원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인데 결국은 주인의 심판을 당하게 된다는 그런 비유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고, 포도원은 하나님의 나라, 농부들은 종교 지도자 또는 유대 백성들 혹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종은 예언자와 선지자를 말하고 아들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자, 이 말씀 속에 들어가 있는 교훈을 생각해 볼 텐데, 먼저 우리 포도원 주인에 대한 교훈을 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가 포도원 주인이? 보면 이 포도원 주인은 농부들을 사랑했고 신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포도원의 모든 시설을 완벽하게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고 또 인간을 신뢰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인이 타국으로 가면서 모든 것을 다 맡겨주었습니다. 믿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약속한 세를 바치기만 하면요, 이 농부들은 모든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주어진 사람들입니다. 씨를 뿌려도 되고, 열매를 거둬서 먹어도 되고, 그 열매를 갖고 장사를 해도 되고, 아무튼 모든 걸 할 수 있는 자유가 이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하나님이 인간을 괴롭힌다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왜 전쟁이 일어나서 어린아이같이 아무 죄도 없는 애가 죽어야 되느냐고, 왜 저쪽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불쌍한 사람들이 죽어야 하느냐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데, 인간이 괴롭힘을 당하는 것은 인간 스스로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인간 스스로 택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인간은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만들어서 인간을 죄짓게 만드느냐고 불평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우리가 아담을 닮았기 때문에 하는 불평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했던, 하나님께 대답했던 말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여자가 먹으라고 해서 먹었다는 거죠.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의 잘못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하지만 이 비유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은 인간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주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포도원 주인이 참 인내가 많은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자, 주인이 타국에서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들을 죽였다고 하는 끔찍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죽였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 거죠. 그렇게 믿었던 농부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인은 그 종들을 바로 심판하지 않고 다른 종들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기회를 준 거죠. 그러나 그들에게도 똑같이 행했습니다. 그런데도 주인은 또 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내 아들은 그래도 공경해 주겠지. 내 아들의 말은 들으리라. 그래서 아들을 보냈더니 농부들이 저 아들만 죽이면 포도원이 우리 것이 될 것이라고 착각을 하고 아들을 죽였어요. 우린 여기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인내가 어떠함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참고 기다리셨는가 하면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기다리시고 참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여기서 배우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이 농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보면, 자, 이들은 약속한 세만 내면 주인처럼 살 수 있는 자유가, 모든 자유가 주어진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그 자유를 오해해서 마치 자신이 이 포도원의 주인인 양 착각에 빠지게 됐고, 결국은 주인의 아들까지 죽이는 범죄를 저지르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자 이제 마지막으로 주인이 군대를 데리고 와서 그들을 진멸시키고 그들에게서 포도원을 빼앗아서 다른 자들에게 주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 농부, 하나님 포도원 주인과 농부의 관계 속에서 몇 가지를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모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그런 교훈이죠. 이 생명이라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겁니다. 건강, 그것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고요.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 물질, 재능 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인데 그걸 우리 것이라고 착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도로 찾으시면 돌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건강을 찾으시면 건강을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명을 도로 찾으시면 돌려드려야 돼요. 왜? 본래부터 우리 것이 아니니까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맡기신 것에 대한 열매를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뜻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맺어야 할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능을 주신 뜻은 그 재능을 통해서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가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신 뜻은 그 물질을 통하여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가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정, 직장, 직분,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대로 열매 맺는 생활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도로 빼앗아 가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과 생명과 물질, 그 외 모든 것을 맡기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것인지를 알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 포도원을 경영할 수 있는 모든 자유와 모든 권리까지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것을 내 것처럼 착각을 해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사용해버리면 받았던 포도원을 빼앗기게 됩니다. 시간이라는 것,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시간을 빼앗아 가신다는 거예요. 물질도 재능도 건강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그거 다 빼앗아 가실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비록 적은 것이라 할지라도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포도원을 맡겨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비유에 하나님께서는 악한 농부들에게서 포도원을 빼앗아서 열매 맺는 사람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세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달란트의 비유를 생각해 보셔도 하나님께서는 악하고 게으른 종에게 주었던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충성스럽게 일을 함으로 많은 이익을 남긴 사람들에게 더하여 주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물질을 주님 뜻대로 정말 잘 사용한다면, 그 물질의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질을 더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명예와 지위를 주셨을 때 교만하지 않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사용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귀한 명예와 지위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요셉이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요셉은 선한 청지기의 본이 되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비유의 핵심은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시간과 물질과 생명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까지도 빼앗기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죠? 우리는 원죄를 지니고 이 땅에 태어납니다. 원죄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겠다고 하는 그 아담과 하와의 죄가 우리에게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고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는 그게 원죄인데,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그렇게 하나님을 거부하는 마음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우리는 자신이 하나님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거듭난다라는 것은 그런 원죄적인 마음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거듭난다는 거예요. 그런 거듭남이 없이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교회를 몇 년 다녔느냐, 교회 직분이 뭐냐, 이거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거듭나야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진정 거듭나셨나요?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십니까? 아니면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서 선한 청지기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맡겨주실 것이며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 포도원 주인은요, 배은망덕한 농부들에게 여러 번 종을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 구원을 위해서 충분한 기회와 시간을 주셨다는 의미예요. 오래 참고 기다리셨어요. 근데 마지막에 아들을 보낸 뜻은요, 이건 최후 통첩을 말하는 겁니다. 더 이상은 기회가 없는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아들을 보내신 거는 최후 통첩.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최후 통첩이 지난 2000년이 지난 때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마지막 때고 정말 말세예요.
이제 인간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마지막 작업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다 완성된 거예요. 이젠 더 이상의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는 열지 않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최후 통첩입니다. 그리고 이건 종말론적 경고입니다. 이거 무시하면 그 다음엔 심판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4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심판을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 비유의 마지막 부분은 심판하는 돌의 이야기로 결론을 맺습니다. 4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여기 이제 돌의 얘기가 나오는데 물론 돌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은 구약의 다니엘서와 연관이 되는데요. 다니엘서에 보면 당시에 바벨론을 세계 최대 강대국으로 만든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게 됩니다. 근데 이 꿈이 하도 이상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 꿈을 다니엘이 해석을 해줘요. 그 꿈은 느부갓네살 왕이 큰 신상에 대한 꿈을 꿉니다. 근데 그 신상의 머리 부분은 순금으로 되어 있고 이 가슴과 이 팔은 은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어 있고 종아리는 철로 되어 있고 발은 철과 진흙으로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신상을 봤다는 거예요. 근데 어디선가 큰 돌이 하나 날아오더니 그 돌이 그 신상을 쳐서 완전히 산산조각 부서져 버리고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쳤던 돌이 점점 커져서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다는 그런 꿈을 꾸게 됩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다니엘이 해석을 해주죠. 그 머리는 순금이라고 했는데 이 순금은 바벨론 제국을 말하는 것인데 바벨론 제국의 힘은 금빛처럼 빛나는 정말 세계를 지배하는 힘의 상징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가슴과 팔은 은이라고 했는데 이제 바벨론 시대가 지나면 페르시아의 제국이 온다는 거죠.
페르시아 제국은 바벨론처럼 금빛 나는 제국은 아니지만 그 나름대로 은빛처럼 찬란한 그런 국가를 건설할 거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이제 놋과 같은 힘을 가진 헬라 제국이 올 거라는, 참탱할 것이라는 그런 예언이고, 그 다음에 종아리와 발은 철이라고 했는데 강철같이 강한 힘을 가진 로마 제국을 말한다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이 모든 나라들은요, 결국 힘으로 세상을 지배하려는 세상 권세를 상징하는 나라들이에요. 그런데 그 큰 신상이 산상조각으로 깨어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그 깨뜨리는 물체가 다니엘서 2장 34절 35절에 등장을 해요. 그 신상을 깨뜨리는 물체에 대해서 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또 왕이 보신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뜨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에 발을 쳐서 부서뜨림에 때에 철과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었나이다. 자, 그러면 이 돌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 아까 나온 것처럼 예수님 자신을 돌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데요. 여기 다니엘서를 보면 이 돌은 사람이 손을 대지 않은 돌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탄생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 돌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버림받은 분이세요. 고향에서 버림받았고, 종교 지도자로부터 버림받았고, 자기 동족 유대민족에게 버림받았고, 사마리아 민족에게도 버림받았고, 이방 로마 사람들에게서 버림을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분이세요. 그러면서 다니엘은 이 꿈에 대해서 해석을 2장 44절에 해줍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 열왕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라. 세상 나라들은 다 사라지지만 예수님이 세우는 그리스도의 왕국은 영원할 것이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다니엘이 예언하기를 이 우상을 친 이 돌이 점점 커져서 온 세계에 가득했다고 말을 하는데, 자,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은 우리가 겨자씨 비유에서 봤지만 처음에는 갈릴리 어부들에게 나타난 작은 돌에 불과했습니다.
근데 그 돌은 점점 커져서 지금 보세요. 지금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잖아요. 금빛 같은 바벨론도 사라졌고, 은빛 같은 페르시아 제국도 사라졌고, 녹 같은 헬라 제국도, 강철 같은 로마 제국도 다 사라졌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왕국은 지금도 확장되어 가고 있고 세세토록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 모퉁이의 머릿돌은 모퉁이의 머릿돌이라 했으니까 두 벽이 만나는, 이쪽과 저쪽이 만나는 연결하는 그 돌을 얘기하는 거죠. 자, 예수님이 모퉁이의 머릿돌이라는 말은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해주는 중보자가 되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구원을 주실 때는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고, 우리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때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받을 수 있도록 모퉁이 돌이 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된 거죠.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유일한 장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래서 성경에 예수님을 돌이라고 표현한 구절이 참 여러 곳에 많이 나와요. 건축자의 버린 돌, 모퉁이의 머릿돌, 반석, 산돌, 리빙 스톤, 흰돌, 화이트 스톤. 예수님을 돌로 비유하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마지막 절입니다. 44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축복의 선물이지만 거부하는 자에게는 심판의 돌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양면성이죠. 양날이죠. 오늘 이 비유를 듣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심판의 돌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된 사람들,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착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됨을 거부하고 대항하는 자는 부서져서 가루가 되어서 흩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인생의 집을 짓는 사람은 영원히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